자, 이렇게 봐봐요. 이렇게 생겼잖아요. 갈색으로 이제 해갖고 이제 점점 이제 밑에가 이제 망가지고, 요걸 내가 지금부터 열흘 동안을 내가 이걸 쌩쌩하게 만드는 방법을 내가 이제 이걸 영상을 찍어서 이제 편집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누렇잖아요. 보세요. 이렇게 쌩쌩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보세요. 첫 번째 이 방법이 있고, 두 번째 방법은 요거, 요 박카스가 있고, 미온이 있습니다. 요 방법은 제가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잘 보세요. 자, 안녕하세요. 화초 장돌뱅입니다. 저 청개구리가 안에 들어서 빨리 나보고 빨리 알려주라고 깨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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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었네. 청개구리가. 자, 어쨌든 오늘 뭐 알려드리려고 했어요. 화초가 제가 오늘 또 저쪽에 조경하고 있는데 사무실 옆에 사무실 보니까 가서 잠깐 좀 이것 좀 물어볼래. 갑시다 그랬더니 이렇게 해가지고 나무가 그냥 그러고 있네. 왜 이렇게 돼? 왜 그래요? 그래서 내가 보니까 햇빛도 적당하게 창가가 들어와. 근데 누리끼리. 그래서 내가 지금 그걸 알려주고 왔어요. 근데 알려주고 왔더니 가만 생각한 게 여러분들도 알려주고 왔어요. 내가 이 나무를 쌩쌩하게 기르는 방법이 중요한 거 아니요? 어쨌든 뭐 선물 들어온 거든가 뭐 생일날 뭐 화초 선물 받았다든가 그렇잖아요. 뭐 우리 집에 공기 좀 맞게 하려고 공기정화 식물 있죠? 갖다 놨는데 막 나무가 누리끼리해. 근데 이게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아, 이 참 증상에 대해서 좀 대충 알려주고, 내가 자주 알려줄게. 근데 이만큼 와. 이리 들어오세요. 이만큼 오세요. 이만큼. 자, 이만큼 와요, 진짜. 자, 이만큼 오세요. 자, 가까이 해야지, 그죠? 식물 보면서 이렇게 요거 이렇게 이렇게 들끼리. 자, 요 화초마다 다 똑같습니다. 어차피 오늘은 저 실내에 있는 거, 예, 저 봄, 여름, 가을, 겨울. 자, 이게 열대식물, 아열대식물, 그냥 이파리가 쫙 이렇게 이파리 식물로 이제 키우고 싶잖아요. 뭐 해피트리, 행운목, 녹보수, 벤자민, 킹장바니 종류가 많잖아요. 이거 뭐 여인초, 킹 야자나무 막 있잖아요, 종류가. 근데 이걸 쌩쌩하게 만드는 방법을 꿀팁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원래 이파리를 주로 보면 이렇게 공기정화 식물들은요, 거의 다 보면 이렇게 이파리가 크거나 시원시원하게 생겼잖아요. 다들 보면. 그것들은요, 뭐 질소, 인산, 가리, 뭐 그 영양제가 쫙 있는데 누르끼리지게 거기 색깔이 많이 변하는 건요, 대부분 이렇게 칼슘하고 질소 있죠. 질소 여러 가지 있는데, 그래도 대표적으로 이제 질소 부족이야. 질소가 이제 대부분 어디다 갖다 놨지? 아, 여기 이렇게 보니까 우리가 이제 저 텃밭장 작물하게 되면 이제 이렇게 요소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질소가 46%, 질소 9.2kg, 뭐 요거 질소가 46%. 요것들은 이제 얘는 이제 요거 이제 생식성장하게 하려면 이제 꽃 피고 열매가 막 열리는 그 꽃이 핀 다음에 열매가 열리잖아요. 그거 이제 생식성장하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얘네들은 이제 영양성장 있잖아요. 이파리만 땡땡 못 뛰잖아요. 이파리만 보기 쫙 이파리만 쌩쌩 못 뛴다고. 그러니까 이제 그거 대표적으로 이제 행운목 많잖아요. 녹보도, 해피트리, 뭐 여인초, 야자나무 있잖아요. 킹 야자나무 있고 아레카 야자나무 있고 뭐 저 테이블 야자도 있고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이제 이파리만 무성하게 키우면 헬기가 또 내가 뭐 좀 알려드리려면 헬기가 나델로네. 얼른 가라고 할게. 아유, 나 바빠서 못 간다고 전해라. 그랬지. 갔어요, 갔어. 헬기 갔어 이제. 그래서 주로 우리 사무실이나 은행이나 이렇게 사무실이나 집 안에서 키울 수 있는 나무가 대부분이 다 아열대 식물이요. 거의 수입종이란 말이에요. 거의 99%가. 그런 식물을 이렇게 풍성하게 이파리가 쌩쌩하게 키우려면 영양제가 제일 먼저 영양제를 취하는데 첫 번째 증상이 있어요. 왜 그런가? 제일 빛이 모자라면 첫 번째가요. 우리 집은 햇빛이 하루에 너무 안 들어와. 그리고 사무실은 형광등으로 그 LED든 형광등으로 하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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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제 이파리가 노래지면서 약해진다고. 그래갖고 뭐 그놈을 갖다가 햇빛에다 갖다 놓으면 쌩쌩 갖다 놓으면 싹 더 망가진단 말이에요. 이게 제일 먼저 햇빛 부족. 그런 데는 나무가 빛이 부족하면요, 이렇게 제일 먼저 큰다고. 그거 어느 건 알지. 큰일 났네. 그리고 이제 우리 집은 햇빛은 잘 들어오는데 약간 노래져. 그러면 영양 부족도 있지만 저기 있어. 물을 찾아 안 줘. 물을. 그러니까 애들이 물이 모자라니까 저 벤자민이나 킹벤자민 같은 거 이파리를 떨군다고. 이제 자 끝에 이파리만 살리려고 밑에 이파리를 또 떨군다고. 먼저 나온 이파리를 떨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파리가 자꾸 떨어져. 툭툭툭 떨어져. 그거 첫 번째 물 부족.
이제 세 번째, 물도 잘 주고 진짜 빛도 잘 다. 우리 집은 적당히 하루에 아열대 식물은 품종에 따라 다르지만 대부분 하루에 5시간 이상만 들으면요, 쟤네들 방향만 돌려주면, 햇빛 쪽으로 방향만 이렇게 화분을 돌려주면 잘 자란다고. 어지간하게 잘 자라요. 그러니까 내가 오늘 이제 그 세 가지 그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이제 우리 집은 햇빛도 적당히 잘 들어오고 이파리가 노랬고 쌩쌩하잖아요. 그냥 나무가 보기 싫어. 그러면 제일 먼저 화분에다가 물을 먼저 주세요. 흠뻑. 물을 자주 안 주면 해충이 많이 끓어요. 진드기, 진딧물, 깍지벌레, 응애가 달라붙은 게. 그건 먼저 집집마다 물 주는 건 다 틀리니까 내가 몇 번 알려드렸잖아요. 그 겉흙이 마르면 항상 물을 촉촉하게 줘라. 샤워 좀 시켜줘라. 가끔가다 한 번씩. 한 달에 두 번이라도, 한 번이라도 샤워 한 번 시켜줘라. 그래서 이렇게 점포나 혹시 안에다가 이렇게 막 카페 같은 데 안에 있으면요, 비가 오면요, 그 빗 속에 있는 거기 있는 미네랄하고 빗물에는요, 진짜 그 질소 성분하고 참 나무들이 좋아하는 영양 성분이 많이 섞였습니다. 빗물을 받아다 줘도 돼요. 아니면 이파리까지 전체를 갖다가 비를 맞히면 참 좋습니다. 비를 맞히고 비 다 맞힌 다음에 들이넣어도 너무 좋아요. 물 이렇게 쫙 뺀 다음에. 그래도 우리 집은 빗물도 없어. 빗물 받을 데가 어디 있어. 바빠서. 그럼 내가 꿀팁 알려줄게. 요렇게 이제 노랗게 이자 요렇게 깨재재하게 변한 것들 내가 지금 요거 샘플을 내가 옆으로 내가 이걸 얘를 알려드리려고 저 영양분 안 줬습니다. 자, 나는 아날로그입니다. 자, 이렇게 이만큼. 자, 내려와요, 내려와요. 자, 내려와요. 자, 이만큼 와봐. 이제 이만큼 와봐. 이만큼, 이만큼 와봐요. 저만큼 와봐요. 자, 이제 요거. 자, 지금부터 내가 자세히 알려드릴게. 이렇게 보면, 자, 색깔이 누렇긴 하잖아요. 봐요. 자, 이렇게 봐봐요. 이렇게 생겼잖아요. 갈색으로 이제 약간 이제 점점 이제 밑에가 이제 망가지고, 요걸 내가 지금부터 열흘 동안을 내가 이걸 쌩쌩하게 만드는 방법을 내가 이제 이걸 영상을 찍어서 이제 편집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누렇잖아요. 보세요. 이렇게 색깔이 누렇잖아요. 자, 이렇게 색깔이 굉장히 누렇죠. 이게 이건 완전 뭐 영양 부족이라고. 요걸 내가 지금 손질하면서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막 갈색으로 변하고 이렇게 많이 망가진 것들은요, 자, 가감히 잘라내줄게요. 이런 것들은요, 아무리 해도 얘네들은 회복이 안 됩니다. 이런 걸 빨리 잘라줘야 합니다. 자, 이렇게 자, 보세요. 나무는 다 똑같습니다. 아열대 식물은 다 똑같아요. 해홍목이고 다 똑같습니다. 이파리 다 떼내보세요. 이렇게 망가진 것들이요. 보다시피 이렇게 다 여기도 그러네. 내가 위에서 보니까 안 보이지. 이런 거 다 따내세요. 다 잘라내세요. 이게 갈색으로 변한 것도요, 절대 안 됩니다. 이렇게 다 잘라내세요. 자, 다 잘라내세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잠깐만 손 받는데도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거 다 따세요. 따세요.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야자나무도 마찬가지고, 해금목도 다, 벤자민도 마찬가지고, 고무나무도 마찬가지니까요. 이렇게 내가 이제 요걸 꿀팁을 이 나무를 알려주려는 게 아니라, 내가 이제 이거 쌩쌩하게 파는 집에서 손쉽게 쌩쌩하게 만드는 방법을 내가 이렇게 알려줄게요. 요거 이제 굉장히 이제 이걸 내가 지금 저쪽에다가 지금 이렇게 정상적으로 해놓은 거 있어요, 지금. 근데 요놈은 내가 이제 계속 일주일 동안을 보면서 내가 이제 이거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이제 땄죠. 이제 영양제 만드는 방법 지금 알려드릴게요. 간단하고. 넌 이리 와. 너 이리 와. 여기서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만큼 와봐요. 자, 이만큼 와봐요. 오늘따라 강아지가 어지간히 저렇게 포채산에 어디 나가자고. 이제 이렇게 화초가 있으면, 응? 이렇게 이제 이렇게 옆면집이 있죠? 이렇게 이파리다가 이렇게 이제 짝짝짝짝 짝짝짝 이렇게 이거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자, 여기다가 요걸 이제 이렇게 이렇게 짝짝짝 뿌려줘야 한다고. 이렇게 이파리다가 요 이제 밑에 화분 있죠. 화분에다도 뿌려주지만 요 옆면집 있죠. 이렇게 옆에다가 이렇게 뿌려주는 거. 이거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요거 만드는 방법을 지금 알려드릴게요. 자, 몇 가지가 있습니다. 자, 1,000원. 요게 액체 비료가 있어요. 액체 비료. 관엽식물 있죠? 관엽, 뭐죠? 관엽식물 영양제가 있어요. 식물 영양제. 요거 1,000원. 다시 내 집 이서에 제가 사왔어요. 어쨌든 싸고 비싸고 차이가 없습니다. 이렇게 녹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요거 하나에 이게 100원이지, 100원. 100원이면은 나무를 갖다가 몇 개를 쌩쌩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보세요. 첫 번째 이 방법이 있고, 두 번째 방법은 요거, 요 박카스가 있고, 미온이 있습니다. 요 방법은 제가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잘 보세요. 자, 지금부터 자, 제일 먼저 요건 액체비료 있죠. 이거 다시 한번 말하는데, 이거 요거 10개 들었습니다. 이거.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이제 알비료가 있습니다. 알비료인데 요건 이제 요거 말고 오늘은 액체비료. 요거 내가 자주 한 번씩 알려주잖아요. 자, 요거 물 2리터 생수병 있죠. 거기다 수돗물 다 됩니다. 다 돼요. 수돗물도 되고 뭐 정수기 물도 되고, 생수 먹다 마는 거 버리지 마시고 혹시 또 생수 같은 거 오래 있으면 갖다가 그냥 주면 됩니다. 여기다 보세요. 여기다. 자, 여기다가 2리터 물병에다가 요거 하나 이렇게 좀 빠집니다. 요거 다, 이거 다 하나 부세요. 다. 자, 다 타세요. 자, 이거 타고 요 놈을 내가 지금 분무기에다 부어놨습니다. 이거 하나 만든 거. 이놈을 제일 먼저 방법입니다. 이걸 치우고, 자, 좀 전에 알려줬지만, 자, 이놈을, 자, 보세요. 요걸 바로 이게 물을 주고, 여가 물을 주란 말이에요. 물을 척척 주고, 물을 주고 하루 있다가 하루 지난 다음, 하루나 이틀 괜찮아요. 3일까지 괜찮아요. 이게 화분에다 물을 준 다음 얘가 흙이 바짝 말아 있는데 이걸 영양제를 주는 건 아닙니다. 절대. 그럼 더 망가집니다. 물 주고 하루나 이틀 후에 그놈을 이렇게 종이컵을 한 컵만, 이 정도 화분이면 화분이 한 뼘 반 정도 됩니다. 종이컵으로 한 컵만 갖다 뿌려주세요. 이렇게. 여기다가 대충 이렇게 뿌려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 분 거 있죠? 요걸로 이렇게 일주일에 두 번 이렇게 살짝 뿌려주세요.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골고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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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려주라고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방법 잘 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미원. 자, 미원입니다. 미원. 자, 미원. 요건 병뚜껑을 열어요. 여기다가 보세요. 잘 요거. 자, 이거 내가 다 실험하고 알려준 거예요. 나는 집에서 복합비료로 해갖고 하는데, 요 2리터 봐보세요. 2리터 병 하나에다가 물을 담아가지고 수돗물 아무나 물 똑같아요. 요 병뚜껑 있어. 병뚜껑 이걸로 절반이 조금 안 되게, 절반이 안 되게. 이거요. 이거 절반이면 양이 되게 많습니다. 절반 3분의 1만, 병뚜껑 3분의 1만 여기다 이렇게 타세요. 타. 자, 타. 자, 이렇게 흔들어. 흔들어. 자, 너 다시 올라와. <laughs> 다시 올라와. 자, 이놈은 똑같습니다. 여기다가 물을 준 다음에 하루 이틀 후에 얘들이 수분을 빨아 올린 다음에 그냥 주지 마시라고. 겉흙이 바짝 말랐는데 얘는 물 먹고 싶은데 얘 이렇게 영양제를 주는 거 아닙니다. 하루 이틀 후에 얘 종이컵으로 한 컵이나 두 컵을 여기다 부어주라고 이렇게. 그리고 요 분무기다 담아서 일주일에 두 번. 미원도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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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원물 일주일에 2번이요. 이렇게 갖고 골고루 뿌리세요. 골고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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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으면 식물도 밤에는 자야 하니까 아침에 해 뜨기 전에 했어요. 해 뜨기 전에 갖고 해 뜨기 전에 싹 이제 영양분을 다 빨아먹고 빛을 보면 얘네들이 이제 밑에다 영양제 준 걸 햇빛 광합성 갖고 광합성으로 얘들이 이파리에서 양분을 쫙 빨아 올린다고 이제 그 밑에서 빨아 올리고 위에서 이렇게 해주고. 자, 이제 또 이제 저 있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혹시 요거 드링크 있죠? 박카스도 마찬가지입니다. 2리터 여기 있죠? 2리터 병 있죠? 생수병에다가 물 2리터를 조금 덜 부어야지. 요거 부니까 요거다 요 박카스 한 병이 여기다 불 정도로 물을 다 채우지 마시고 요 놈을 여기다가 부어요. 예? 이 박카스 한 병을 부라고 이렇게요. 부고 좀 전에 말했죠. 요거 이틀 물 주고 하루나 이틀 후에 얘가 수분이 쫙 이제 요 빨아 올려서 얘가 이제 물이 어느 정도 수분이 다 이제 이파리로 전달된 다음에 이틀 후에 종이컵으로 한 컵이나 한 컵 반이나 두 컵도 괜찮습니다. 한 컵만 종이컵으로 이렇게 뿌려줘요. 화분은 이 정도 크기입니다. 화분 크기에 따라 틀립니다. 화분이 작은 것들은 그 양을 적당히 주시라고 너무 많이 주지 마시고. 이렇게 얘는 화분이 이렇게 작은 화분이 아닙니다. 이렇게 보면 이 넓이가 한 뼘 반이고 요 밑에 화분이 보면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면 이게 네 뼘으로 한 뼘 반에서 두 뼘 된 그 정도 화분이라면 이게 크기가 이렇게 보이지, 이렇게 봐봐 이렇게 자 이렇게 요 정도 크기란 말이죠. 그러니까 요 정도 화분에다가 그렇게 주고 그 다음에 얘도 여기다가 이렇게 일주일에 두 번만 살짝 살짝 아침에 아침 일찍 이렇게 주란 말이야. 아침 이렇게 하면 너무 쌩쌩하게 이제 얘가 이제 굉장히 이뻐집니다. 굉장히 이뻐집니다. 그리고 만약에 영양제를 뿌리고 싹 마른 다음에 얘가 영양분을 쫙 빨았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물티슈나 물수건으로 한 번씩 이렇게 먼지 있으면 닦아주세요. 닦아주면요 아주 얘가 좋아집니다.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알렸으면 이제 이놈이 며칠 후에 이제 내가 또 한 며칠 있다가 또 한번 내가 이것도 보고 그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자요. 자, 이렇게 예쁘고 풍성하게 이렇게요. 이렇게 키우는 방법이 있죠. 이제 꿀팁을 이제 알려드릴게요. 여기 있네. 내가 이제 요거 저 박카스, 미원, 그리고 저 몇 가지를 내가 꿀팁 알려주려니까요. 이렇게 풍성하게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이제 나무 식물을 기르는 방법을 꿀팁 알려드릴게요. 영양제요. 이렇게 야자나무 있죠? 야자나무도 이렇게 풍성하게 기르고 이렇게 보세요. 킹 벤자민 있죠? 이렇게 쌩쌩하게 기르는 방법이. 자, 지금 이렇게 저 금정수 있죠? 금정수도 이렇게 아주 건강하게 기르는 방법 있죠? 그리고 요 뒤에 보죠. 행운목 있죠? 행운목도 이렇게 건강하게 쌩쌩하게 마음도 이렇게 기르고, 만냥금 보세요. 만냥금도 이렇게 쌩쌩하게 보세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 쌩쌩하게 만드는 방법을 지금부터 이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자, 저쪽 연구소로 갑시다요. 몬스테라도 이렇게 잘 큽니다. 하타. 공기정화 식물. 아, 이거 아레카야자 많은 방법하고 벵갈하고 요거 예쁘죠? 벵갈하고 영양제 주고 지금 오늘이 지금 5일 지났습니다. 5일. 자, 5일입니다. 점점 색깔이 이렇게 지금 변합니다. 이제 자, 이렇게 이제 자, 이렇게 슬슬슬 변합니다. 5일 됐습니다. 7일 됐습니다. 이제 7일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점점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부터 색깔이 쫙 변하잖아요. 이렇게 하고 쫙 이렇게 온다고 이렇게요. 자, 이렇게 요거 보세요. 요거 맥문동도 내가 이거 뿌려줬더니 이렇게 지금 이게 쌩쌩해진 거예요. 맥문동도 옆에다 놨잖아요. 예. 자, 앞으로 저 15일 후에 또 이제 이거 이제 쌩쌩한 거 보여드릴게요. 20일 됐습니다. 이제 한 번 더 뿌려. 자, 20일 됐습니다. 자, 영양 한번 더 줘야지. 이렇게. 자, 이렇게 풍성해졌습니다. 보세요. 이렇게 얘도 이렇게 풍성해지는 거예요. 쌩쌩하고 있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시면 돼. 이렇게 얼마나 쌩쌩하고 좋아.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봐세요. 이렇게 풍성해졌죠. 이렇게. 자, 이렇게. 자, 미원 박카스 <laughs> 식물 영양제 100원짜리. <laughs> 이렇게 100원이면 이렇게 쌩쌩이죠. 알았죠? 100원, 100원이요, 100원. 알려드렸으니까 혼자만 알지 말고요. 개똥 있네, 소똥 있네, 말똥 있네 얘기해갖고, 자, 장돌뱅이가 이렇게 화초나 이렇게 식물들 있죠. 쌩쌩하게 만드는 방법 돈 100원이면 된다고 알려줘요. 구독하고 딸랑딸랑 하래요. 개똥이네 소똥이네 보고. 알았죠? 자, 장돌뱅이 물러갑니다. 가요.